이번 이제 지진이 큰 피해가 없이 이렇게 지나게 돼서 다행으로 생각합니다. 하지만 이제 지난 19일에 이어서 또 그런 지진이 발생해서 주민들께서는 불안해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정부에서는 더욱더 이런 대비책과 대응책의 능력을 높이고 또 국민 주민 여러분께서도 이에 대한 평소에 그 대비책 훈련에 잘 참여해서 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재난문자 발송에 대해서도 국민들의 어떤 눈높이에 맞는지 다시 한번 점검해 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또 이제 우리도 지진의 무풍지대가 아니기 때문에 평소에 또 사전 대비를 철저히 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어쨌든 재난안전관리본부장님께서도 항상 잘 대비를 하고 계십니다만은 더욱더 이 지진에 대한 우리의 그 경각심을 좀 갖게 하는데 더 많은 노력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